오경주 잠시 후에 출발하겠습니다. 오경주 천 미터 여덟 대의 마필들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에 오 번과 육 번, 안쪽으로 삼 번, 칠 번마가 앞서면서 선두군 이끌어 나갑니다. 이재용에서 칠 번마 야간비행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삼 번마 은하특급, 오 번마 근엄 두 마리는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육 번, 팔 번, 십 번이 그 뒤에서 따라붙습니다. 삼 마신 정도 앞서고 있는 칠 번마 야간비행 단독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삼 번마 은하특급과 오 번마 근엄 두 마리는 아, 이, 삼 위 싸움이 치열하고 외곽 쪽 김영숙 기세 십 번마 해당화 치고 나오면서 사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칠 번, 오 번, 삼 번, 십 번, 팔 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마 야간비행 이 마신 삼 마신씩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오 번, 십 번, 삼 번 세 마리는 이 위 싸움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. 뒤에 있는 오 번과 십 번, 삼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칠 번마 선두싸움을 펼칩니다. 이제 사 코너 선에 나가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있는 이재용세 칠 번마 야간비행 선두입니다. 바깥쪽 장우성세 오 번마 근엄치고 나오고 김경세 삼 번마 은하특급이 안쪽으로 따라붙습니다. 육 번과 외곽쪽 구 번, 십 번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삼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삼 번마 은하특급이 안쪽에 있는 칠 번마 야간비행과 선두싸움을 펼치고 외곽쪽으로 김남기세 구 번마 소사발 따라붙고 오 번마 근엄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칠 번마가 선두입니다. 그러나 바깥쪽 나오는 구 번과 안쪽에 있는 삼 번 막판 이접전 차량 가운데 안쪽에 있는 칠 번마 선두로 나서고 구 번마 이 위까지 삼 번마가 안쪽으로 다시 치고 나오고 일 번마도 따라붙습니다. 칠 번과 구 번 싸움, 칠 번, 구 번, 삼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경주거리 천 미터 오경주였습니다. 칠 번마 야간비행 초반부터 앞섰습니다. 선두 놓치지 않